존경하는 청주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시장 오세훈입니다. 김동원 전 아시아투데이 부사장님 세 가지 약속 출판기념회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김동원 부사장, 아, 저와는 아주 각별한 사이인 건 잘 알고 계시죠? 제가 보통 이런 축사를 할 때 저와 가족 같은 사이다, 또 친구 같은 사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친분을 강조하곤 하는데, 우리 김동원 부사장은 정말 제 각별한 사이인 거 맞습니다. 하나뿐이 없는 동서입니다. 아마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지난 삼십사 년간 김동원 부사장을 가족으로 지켜본 제가 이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 우리 김동원 부사장 정말 진실된 사람입니다. 오랜 기간 고심 끝에 새로운 길을 걸어가기로 결심한 만큼 초심을 잃지 않고 한눈 팔지 않고 뚜벅뚜벅 묵묵히 잘 걸어가리라 생각합니다. 삼십여 년간 언론인으로 활동하면서 얻은 다양한 경험, 그리고 사회를 바라보는 통찰력을 바탕으로 고향 청주의 미래를 위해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해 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참 많지만 잘못 말씀드리면 선거법 위반이다, 또 가족이라서 특별히 어찌어찌 한다, 이런 말씀이 나올 것 같아서 모든 걸 자제하고 정말 절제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귀한 걸음 해주신 청주 시민 여러분께도 고개 숙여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청주에서 보낸 초, 중, 고등학교 시절을 비롯한 김동원 부사장의 인생 스토리와 함께 청주를 위해서 어떤 소신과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잘 살펴보시고, 또 여러분이 바라시는 청주에 대한 얘기도 흠뻑 나눠보시는 좋은 기회 되시기 바랍니다. 고향 발전 위해서 고민해온 김동원 부사장과 우리 청주 시민 여러분의 마음이 모여서 청주의 밝은 미래로 이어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작년에 서울시와 충청북도는 좋은 정책들을 공유하고 협력하기 위해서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도 서울시는 청주시, 충청북도와 함께 더 좋은 도시, 다 같이 잘 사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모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푸른 용의 힘찬 기운 받아서 승승장구하시는 한 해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